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.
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삼, 팔, 삼, 팔, 일, 팔. 경기 양평군 양평읍 종합운동장 인근에 있어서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좋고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시야가 확 트여 조망권이 좋아 전원생활을 즐기기에 좋고 양평역, 양평군청, 양평읍내가 가까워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한 잘 지어진 이 층 펜션형 고급 전원주택 겸 별장주택을 매매합니다. 주택이 있는 토지는 보전관리지역 자연보전권역 대지 오백구십오 제곱미터 백팔십 평, 도로지분 십팔 평을 포함하여 총 토지 면적은 육백오십사 점 오오 제곱미터 백구십팔 평입니다. 주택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남서향 주택으로 거의 신축에 가까워 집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 다락층을 포함하면 삼 층 주택이고 시야가 확 트여 조망권이 매우 좋고 넓은 테라스와 베란다가 있어 다용도 공간으로 이용하기도 좋고 펜션에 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잘 지어진 고급 펜션형 전원주택 겸 별장주택입니다. 그리고 등기에 기재된 건축 면적은 백십팔 점 이 제곱미터 삼십오 점 칠오 평이고 연면적은 백삼십오 점 일 제곱미터 사십 점 팔육 평이지만 다락방, 주차장, 다용도 창고, 응접실 면적을 포함하면 건축대장상 실제 이용 면적은 이백십일 점 칠 제곱미터 육십사 평으로 매우 넓은 주택이고 난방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와 육백만 원 상당의 화목난로를 사용하고 있으며 지하수는 대공을 팠고 씨씨티비 다섯 대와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 보증금 이억 오천만 원의 전세 세입자가 있으며 전세계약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에 만료됩니다. 일 층은 오십칠 점 육 제곱미터 십칠 점 사이 평이고 등기 면적에 포함되어 있고 현관, 거실, 주방, 다용도 창고, 응접실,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고 일 층에 있는 주차장은 사십사 점 육 제곱미터 십삼 점 오 평으로 주차는 세 대까지 가능하고 등기 면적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건축 대장에는 등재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은 칠십칠 점 오 제곱미터 이십삼 점 사사 평이고 등기 면적에 포함되어 있고 방 세 개, 알파룸, 드레스룸, 화장실, 넓은 테라스, 세탁실이 있는데 특히 테라스가 매우 넓고 테라스에서 보이는 조망권이 매우 좋기 때문에 야외에서 식사를 하거나 여유롭게 차를 마시거나 바베큐 파티를 하기에 매우 좋습니다. 삼 층은 삼십이 제곱미터 구 점 육팔 평 옥탑층으로 넓은 다락방이 있고 등기 면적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건축대장에는 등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축구장, 볼링장, 물놀이 시설, 운동장 시설을 갖춘 물맑은 양평종합운동장이 도보 이 분 이내 거리에 있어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이 종합운동장 내에 실내 체육공간인 양평종합체육센터 건립이 확정되어 앞으로 더욱더 다채로운 체육시설과 문화시설이 갖추어지게 됩니다.
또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양평버스터미널이 차로 오 분 거리, 경의중앙선 양평역과 원덕역이 차로 구 분 거리로 가깝고 양평 아이씨가 차로 십삼 분 거리, 남양평 하이패스 아이씨가 차로 십사 분 거리로 고속도로를 이용하기도 좋습니다. 그리고 양평읍 사무소가 차로 팔 분 거리, 양평군청이 차로 십 분 거리로 각종 관공서를 이용하기 좋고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, 메가마트가 차로 오 분 거리, 롯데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, 양평 오일장이 차로 팔 분 거리로 시장 보기와 쇼핑하기가 매우 편리하고 국립교통재활병원이 도보 십 분 거리, 양평병원이 차로 오 분 거리, 양평군보건소가 차로 구 분 거리로 의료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양평동 초등학교가 차로 사 분 거리, 양평초등학교가 차로 십 분 거리, 양평중학교와 양평고등학교가 차로 칠 분 거리, 양일중학교와 양일고등학교가 차로 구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남한강이 차로 팔 분 거리, 용문산 자연휴양림이 차로 십 분 거리로 가깝고 이천삼십일 년 개통 예정인 송파 양평간 고속도로가 완공되면 서울로의 접근성도 훨씬 좋아지는 투자 호재도 있습니다. 이 매물은 양평 시내가 가까워 차로 십 분 이내에 모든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집이 지어진 지 얼마 안 되어 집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 집이 넓고 잘 지어진 고급주택이고 조망권이 좋고 조용해서 전원주택 겸 별장주택으로 사용하기 매우 좋고 송파 양평간 고속도로가 완공되면 서울로의 접근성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투자 가치도 있습니다. 토지면적 육백오십사 점 오오 제곱미터 백구십팔 평, 등기상 연면적 백삼십오 점 일 제곱미터 사십 점 팔육 평, 실제 사용 연면적 이백십일 점 칠 제곱미터 육십사 평, 건축면적 백십팔 점 이 제곱미터 삼십오 점 칠오 평, 부동산 직거래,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.
잠깐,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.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. 이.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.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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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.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. 구독, 좋아요, 클릭 부탁합니다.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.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, 유튜브 동영상, 네이버 카페, 다음 카페, 네이버 블로그, 다음 블로그, 페이스북, 트위터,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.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.